이제 같이 우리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하는 교회입니다. 네, 하나 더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네, 말하지 않는 분도 있는데 그분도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laughs> 네, 아름다운 주일 아침입니다. 지난 주일 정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큰 은혜를 주셔서 이 목사 이임 예배가 정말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된 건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또 장로님들과 우리 온 교우께서 부족한 사람을 이 목사로 기쁘게 맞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 서약할 때 우리 성도님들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서약할 때 제 가슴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저에게 큰 기쁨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주일 정말 감사했는데요. 저희 교회 많은 분들이 찾았습니다. 와서 이구동성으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아, 교회가 참 따뜻하다, 참 좋은 교회다 하시면서 칭찬하시고 또 많이 부러워하였습니다. 아마도 모든 성도님들이 반갑게 웃으면서 평소 이상으로 기쁘게 웃으면서 손님들을 맞이해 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큰 감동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쁘게 맞이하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예식이 굉장히 길었는데도 불구하고 모두들 도우셔서 정말 지루하지 아니하고 매 순간순간마다 은혜스럽게 잘 진행된 것 우리 교우님들께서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예배를 마친 후에 680명 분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큰 고민이었습니다. 어떻게 이 많은 분들이 혼잡스럽지 아니하게 식사를 잘 마칠 수 있을까 고민하였는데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각 자리에서 다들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면서 잘 섬겼기 때문에 모두가 기쁘게 식사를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도와주신 우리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식사가 마친 후에 이제 모든 교인들이 다 돌아가시고 나서 교회가 비게 되었을 때 제가 식당에 내려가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곳에서 아직도 한 10명 되는 분들께서 마지막 설거지를 하고 계셨습니다. 다들 짜증을 부렸을까요? 네, 그랬으면 제가 얘기 안 하겠죠. 다들 얼마나 기뻐하면서 설거지를 하고 계시는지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감사의 눈물을 흘릴 뻔하였습니다. 또 그 모습을 지켜보았던 장로님께서 저희 이렇게 자랑하시더라고요. 우리 교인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마음이었습니다. 자랑스러운 분들과 함께 이렇게 몸된 교회를 섬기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부족한 사람 담임 목사를 맞이해 준 거 평생 잊지 아니하고 열심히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경황이 없어서 큰 인사를 못 드렸는데 오늘 제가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한테만 박수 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부자 청년은 신앙생활을 대단히 잘하였습니다. 성경에 있는 그 모든 말씀을 잘 지켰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또 주님에게 칭찬을 드리려고 주님에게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주님, 저는 모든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이만하면 되지 않습니까? 또 무엇이 부족합니까? 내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또 무엇을 지켜야 됩니까? 이렇게 주님에게 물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제자들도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무엇을 주시렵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들의 모습이 이 부자 청년이나 제자들의 모습과 너무 닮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때때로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가 죄 몸된 교회를 얼마나 열심히 섬기고 있습니까? 이만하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이만하면 되지 않았습니까? 또 우리는 이 제자와 마찬가지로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 귀한 주일에도 우리가 주일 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주님을 잘 따르고 있으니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더 주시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는 부자 청년과 제자가 주님 앞에 나와서 하는 얘기를 가만히 들으시고 이 두 사람이 말이죠, 이 부자 청년과 제자가 한 가지를 크게 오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비유 하나를 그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포도원 품꾼 비유, 잘 알고 있는 이 포도원 품꾼 비유를 통해서 좋으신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그 좋으신 하나님을 향해서 기뻐하며 감사하는 자녀로 거듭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가 날마다 주님께 감사로 나아가는 그런 주님의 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포도원 주인이 있었습니다. 이 부자는 굉장히 부자였습니다. 아주 넉넉한 사람이었습니다. 큰 농장을 경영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포도가 다 익어서 포도원에 포도를 수확할 철이 되게 되었습니다. 포도원에 가장 바쁠 때가 언제겠습니까? 바로 이 포도를 수확할 철이겠죠. 이때는 정말 바쁘고 또 유능한 일꾼이 얼마나 많이 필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인력시장이 열리는 6시에, 새벽 6시에 그곳에 나아갔습니다. 그곳에 나가서 이제 일꾼들을 하나 둘씩 데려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은 오전 6시, 새벽 6시에만 한 번 나가서 모든 일꾼들을 한 번에 다 데려온 것이 아니라 그 후에도 여러 번 나가서 일꾼을 데려왔습니다. 오전 9시에도 나갔고 오후 12시에도 나갔고 오후 3시에도 나가서 일꾼들을 데려왔습니다. 더욱이 이상한 것은 이 주인은 포도원 문이 닫기 1시간 전인 오후 5시에도 인력시장에 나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곳에 나가봤더니 아직까지도 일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인이 물었습니다. 아니, 왜 당신들은 아직까지 일자리를 찾지 못하고 이곳에 서성거리면서 놀고 있습니까? 왜 여기서 놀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이 품꾼들이 푸념하듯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주인님, 아무도 우리를 일꾼으로 써주질 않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품꾼으로 데려가는 이가 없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그들도 포도원에 데리고 가서 일하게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포도원에 하루 일과가 다 끝나게 되었습니다. 가장 즐거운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무슨 시간일까요? 일당 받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모두들 기대하고 일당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주인은 평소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품꾼들에게 일당을 나누어 주기 시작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온 사람에게 일당을 나누어 준 것이 아니라 가장 나중에 온 사람부터 품삯을 나누어 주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참으로 놀랍게도 마지막 1시간 전에 왔던 그 사람, 오후 5시에 왔던 그 사람에게 이 주인은 그가 일한 만큼 1시간의 분량만 준 것이 아니라 그에게도 하루 일당, 24시간의 그 일당을 준 것입니다. 한 데나리온을 준 것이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 품삯을 뜻하죠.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은 것을 보면서 다른 일꾼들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와우, 브라보, 정말 잘 왔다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줬다고 한다면 나에게는 얼마나 많이 줄까? 특별히 가장 많이 온 사람은 더 큰 데를 기대를 하였을 것입니다. 한 데나리온을 줬다고 한다면 나에게는 얼마나 줄까? 잔뜩 기다리면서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포도원 주인은 참으로 놀랍게도, 참으로 이상하게도 모든 사람들에게 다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이 모든 품꾼들이 기뻐했을까요? 우리라면 기뻐하겠습니까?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 주면은 정말 좋은 주인이구나 하면서 주인을 칭송하겠습니까? 그러질 못하였습니다. 모두 불만과 불평을 터뜨렸습니다. 주인에게 불평하다 하면서 마치 로사분기라도 일으킬 것처럼 험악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아니, 이보시오. 우리가 온종일 이곳에서 떼역배 아래서 수고했는데 어떻게 똑같이 일당을 나눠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때 주인은 투덜거리는 품꾼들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여보게 친구여, 나는 자네에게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구먼. 내가 자네와 약속하지 않았나? 자네가 우리 포도원에 와서 일하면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하지 않았는가? 그러니 그 품삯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게나. 내 뜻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이라네. 내가 좋은 뜻을 가지고 나눠주는데 왜 자네가 불만을 품는가? 내가 후하게 대하는 것이 그대의 눈에는 이상하게 보이는가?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비유는 끝이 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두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비유 속에 있는 두 부류의 사람들, 가장 먼저 온 사람과 가장 나중에 온 사람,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첫째, 우리는 우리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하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비유 속에 나는 누구입니까? 혹시 우리는 우리 자신을 가장 먼저 온 일꾼처럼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이 포도원에서 가장 먼저 온 사람은 가장 유능한 사람입니다. 아마 그는 건강이 되게 좋았을 겁니다. 일도 잘하고 능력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시간 관리를 굉장히 잘했을 거예요. 매일마다 나와서 일을 할 때 자기 관리를 잘해야지 주인의 눈에 들어서 일꾼으로 뽑혀가지 않겠습니까? 자기 관리를 대단히 잘했을 것이고요. 이 사람은 또한 대단히 성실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도원 주인이 가장 먼저 그를 데려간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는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하루 일당인 한 데나리온을 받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일 겁니다. 그러게 그 사람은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나는 근사한 사람이구나. 대단히 자존감이 높았을 것입니다. 이 포도원에서 일할 때에도 리더가 됐을 겁니다. 아주 자신 있게 자신의 일을 성실하게 잘 감당했을 것입니다. 일을 마친 후에 일당을 받을 때에도 쭈삣거리면서 내가 얼마나 받을까? 혹시 주인이 나에게 너 일 많이 안 했으니까 반만 가져가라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서 능력을 했기 때문에 나는 한 데나리온 그 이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가장 먼저 온 사람처럼 생각하면서 자신 있게 나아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청년 시절에 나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였습니다. 대학에 갓 들어간 대학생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희 딸이 그러더라고요. 아빠, 저 all A 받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웃었습니다. 웃으면 안 되는데, 네, 웃는 대로 되더라고요. 웃지 마시길 바랍니다. <laughs> 대학에 처음 들어간 사람, 내가 all A 받을 거야. 내가 장학금 받으면서 대학 거야. 자신만만합니다. 회사에 처음 들어간 사람, 내가 능력을 인정받아서 이 회사의 사장이 될 거야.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젊은 시절에 얼마나 자신만만한지 몰라요. 여러분, 신혼부부도 그렇습니다. 각 결혼해서 자녀를 낳게 되잖아요. 그럼 그 엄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자녀 최고로 키울 거야. 그러면 주위에서 다들 웃죠. 한번 보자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다들 자신만만합니다. 여러분, 제자들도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자신만만했습니다. 아주 거만하게 주님에게 대했습니다. 베드로가 하루는 바다 나가서 물고기를 잡았는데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빈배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주님께서 계셔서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베드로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베드로가 겸손히 순종했습니까? 베드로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내가 평생을 통해서 고기잡이로 살아왔는데 아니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다니 기분이 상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차마 거절하지 못하고 주님 과연 그럴까요? 제가 주님 말씀 한번 따라 보시죠. 아마 아닐 겁니다. 주님 말씀이 틀리다고 하는 것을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한번 그물을 던져보겠습니다. 이렇게 반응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영어 성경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이 베드로의 그 행동을 절반의 순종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에게 그물들을 던지라고 복수로 네츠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였는데, 베드로는 그물 달랑 하나만 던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번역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들도 주님 앞에서 베드로처럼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이 나를 쓰시는 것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지 아니하시면 주님에게 큰 손해가 날 것처럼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주님에게 감사하기보다는 주님이 나를 쓰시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때때로 우리 가운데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 내가 열심히 주를 섬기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가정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는 불평하지 않습니까? 왜 주님 나에게 이렇게 하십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데 왜 이렇게 나에게 해주십니까? 이 처음 온 일꾼처럼 주님에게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나중에 온 사람을 한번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가장 나중에 포도원의 그 일꾼은 어떤 모습으로 일하고 있었을까요? 그는 포도원에서 가장 병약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거나 일꾼의 모습을 갖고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너무나 초라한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건강하지 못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그를 품꾼으로 데려가려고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도 이러한 자신의 모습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인이 찾아와서 그에게 아니 왜 당신이 여기서 놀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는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하고 쭈삣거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였습니다. 아무도 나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습니다. 아무도 나를 데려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포도원에서 가장 작고 초라한 자이죠. 아무도 그를 거들떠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내가 얼마나 미천하고 부족한 사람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내가 주인에게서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를 잘 알고 있죠. 만약 주인이 그를 쓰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날도 그는 빈손으로 집에 들어갈 뻔하였습니다. 만약에 아무것도 가지지 아니하고 집에 들어갔다고 한다면 그의 온 가족은 그날도 굶을 뻔하였습니다. 주인의 은혜로 한 데나리온을 얻게 되었고 그날도 주인의 은혜로 하루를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포도원에서 어떻게 일하였을까요? 가장 먼저 온 사람처럼 거만하게 굴었겠습니까? 주인을 향하여서 감사하지 아니하고 불평을 털어놓았을까요? 아니면은 대충대충 요행을 피우면서 그곳에서 일하였겠습니까? 그는 주인의 눈에 거슬리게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비록 포도원에 가장 늦게 왔지만은, 이제 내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은 한 시간밖에 없지만은 그는 최선을 다해서 그 포도원에서 일하였을 것입니다.
주인이 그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었습니다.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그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의 일당을, 그날의 임금을 온전히 그에게 주었던 것은 아마도 그가 주인에게 감사하고 최선을 다해서 일하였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주인을 위해서 정말 기쁘게 일하였기 때문에 주인도 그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면서 기뻐하지 않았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자세로 주님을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까? 내가 주 안에서 누리고 있는 많은 복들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게 주신 건강, 오늘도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것 내가 내 건강을 잘 관리해서 내가 여기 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가정을 주셨고 교회를 주셨는데 이 모든 것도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초대교회의 위대한 사도 중에 사도였던 사도 바울은 자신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말로 위대한 사도였습니다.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이 바나바와 바울과 실라가 하는 그 일을 바라보면서 그를 신으로 모시고 그를 예배하려고까지 하였습니다. 그는 정말 뛰어난 사도 중에 사도였습니다. 그를 통하여서 복음이 세상 가운데 확장되는 큰 일을 감당했던 사도 중에 사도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는 자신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자신을 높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렇게 겸손하게 자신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9절부터 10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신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바울 사도의 마음을 본받기를 원하고요, 오늘 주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가장 나중 온 자의 그 마음을 닮기를 원합니다. 아무도 나를 품꾼으로 써주는 이가 없습니다. 아무도 나를 불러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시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고서 매일매일 기뻐하며 또 주를 위해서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둘째, 우리는 얼마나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오늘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가운데도 우리의 가슴 가운데 주님의 은혜에 의해서 저희들의 가슴이 터질 것 같습니까? 아니면 우리 주변을 바라보면서 왜 나에게는 이만큼밖에 주지 않습니까? 왜 나에게는 이것밖에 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주님이 불공평하다고 불만을 터뜨리지는 않습니까? 가장 먼저 온 사람은 포도원에 와서 가장 먼저 와서 일하는 그러한 은혜를 누렸으면서도 감사하지를 못하였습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 불만과 불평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포도원에서 최고의 일꾼이고 가장 열심히 일하였기 때문에 내가 가장 많은 일당을 받아야 된다고, 가장 좋은 대우를 받아야 된다고 당연하게 생각하였습니다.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일꾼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고 한다면 나는 그 이상으로 100배, 1000배 품삯을 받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나는 그럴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대우하자 어떻게 하였습니까? 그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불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나는 온종일 뜨거운 햇빛 아래서 이만큼 수고하였는데 왜 나를 저 사람들과 똑같이 대우하십니까? 어떻게 나를 이렇게 무시하고 홀대할 수 있습니까? 마치 이 주인이 자신에게 크나큰 범죄도 지은 것처럼 그 주인을 향해서 항의하였습니다. 여러분, 왜 그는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을 터뜨렸을까요? 가장 나중 온 사람처럼 주인이 나를 불러주지 않았다고 한다면 나도 그날도 공칠 수 있었는데 나를 불러주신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과 불명을 터뜨렸겠습니까? 우리도 때때로 이 처음 온 사람처럼 불만을 터뜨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 그때 우리가 그렇게 모진 마음을 가지고서 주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지 못하였습니까? 그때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보면은 우리들이 주님이 누구인지를 잘 모르고 주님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주인이 얼마나 우리에게 인자하고 친절하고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 우리에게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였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눈을 열어서 이 포도원 주인을 한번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이 포도원 주인 얼마나 근사하고 멋진 분인지 모릅니다. 예수님 당시에 팔레스틴 지역의 사람들은 대부분, 아니 거의 모두가 가난하였습니다. 자기 소유를 가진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잣집에 가서 남의 토지를 일구며 일당을 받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품꾼들이 하루 받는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죠. 한 데나리온, 참 슬픈 돈입니다. 한 데나리온을 받아야지 4인 가족이 하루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걸 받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날은 온 식구가 다 굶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주인이 나누어준 한 데나리온은 이 서민들의 애환이 담겨있는 슬픈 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비유 속에 나오는 이 포도원 주인은 이러한 품꾼들의 어려운 사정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들을 돕기 위해서 인력시장에 한 번만 나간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나갔습니다. 6시에도 나가고 오전 9시에도 나가고 오후 12시에도 나가고 오후 3시에도 나가고 문 닫기 1시간 전에 나가서 그들을 데려온 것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우려고 그는 최선을 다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가 인력시장에서 품꾼들을 모두 포도원 품꾼으로 불러들이고 또 모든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 일당을 준 것은 그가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그가 긍휼과 인자가 넘치는 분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약 주인이 그들을 일꾼으로 부르지 않았다고 한다면 누가 그들을 데려가겠습니까? 만약 주인이 그들을 부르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날도 그늘은 아무런 소득이 없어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그날 밤을 지샜을 것입니다. 또한 그가 품꾼들에게 일한 만큼 일당을 주었다고 한다면 한 시간밖에 일하지 못한 사람은 한 시간 일한 그 일당을 가지고 가서 온 가족이 넉넉히 먹지 못하고 그날 배를 굶으면서 잠을 자지 않았겠습니까? 이 주인은 이러한 딱한 사정을 잘 알기 때문에 그들 모두에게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좋은 주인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주인을 만났다고 한다면 얼마나 기뻐하며 감사하겠습니까? 나만 준 것이 아니라 내 친구들까지도 모두 다 넉넉하게 채워줬으니 얼마나 고마운 주인입니까? 만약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알았다고 한다면 주인의 뜻을 높이고 크게 감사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유명한 비유가 나옵니다. 달란트 비유를 보게 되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여서 주인에게 크게 감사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겐 5달란트, 2달란트를 주면서 왜 나에게는 한 달란트밖에 주질 않습니까? 주인이 너무나 미웠습니다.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였습니다. 나에게도 한 달란트를 주었는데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것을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였습니다. 그는 그것을 가지고 나가서 장사한 것이 아니라 땅을 파고 그것을 묻어두었습니다. 나중에 주인이 돌아왔을 때 물었습니다. 한 달란트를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그는 천연덕스럽게 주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주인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는 허송세월을 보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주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고 긍휼과 인자가 풍부하신 분인지를 모를 때 이렇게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어리석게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부으시는지를 깨달을 수 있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나아가면서 그냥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가슴 터지도록 감사하며 걸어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지난주일 이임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오늘 포도원 품꾼 비유에 나오는 가장 나중 온 품꾼의 마음으로 감사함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 아무도 나를 써주질 않습니다. 아무도 저를 부르질 않습니다. 저도 이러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서 새벽마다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이 낮은 마음을 보시고 저를 우리 은광교회로 인도해 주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마음을 잊지 아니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겠습니다. 아무도 나를 써주질 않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서 섬길 때 주님께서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아무도 나를 써주는 이 없는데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시니 감사할 뿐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고 우리 교회의 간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결단 찬송 부를 때 먼저 우리 찬양 독창으로 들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먼저 김창석 집사님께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